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시월 학평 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어떤 지역의 초미세먼지 정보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열여섯 시 기준 지금 농도가 십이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 보게 되면 지금 현재는 농도, 초미세먼지 농도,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 해당하겠네요. 자, 옳은 거 골라볼게요. 자, 농도는 기본량으로부터 유도된 물리량이다. 자, 여기 보면 단위 보면 여기 보면 단위들이 이렇게 계산이 돼 있죠. 그쵸? 나누기로 이렇게 돼 있으면 기본량과 기본량들끼리 계산돼 있는 유도 물리량들입니다. 그쵸? 그래서 맞고요. 자, 열여섯, 열여섯 시 기준 농도 등급은 좋음이다. 그렇죠. 여기에 해당하니까 맞고요. 자, 초미세먼지 농도는 측정 표준이 활용한, 어, 활용된 예다. 자, 얘도 지금 이렇게 단위가 있죠. 그렇죠. 이게 표준이, 측정 표준에 의해서 이제 측정된 거고, 얘도 단위가 있잖아요. 그냥 대략 이럴 것이다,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딱딱 이렇게 단위들이 있기 때문에 측정 표준이 활용된 거다. 예, 맞는 내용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네요.